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튜브. 안녕하세요. 이샘병원 내분비내과 전문의 이성근입니다. 이샘병원은 부산 진구 지하철 1호선 범내골역에서 200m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환자들이 병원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저희 병원은 당뇨병 진료를 위해 내분비내과 전문의 5명과 신장내과 전문의 1명이 있으며, 병원 1층에는 혈액투석실을 운영해서 당뇨병과 당뇨병 합병증으로 고생하는 환자분들에게 편안한 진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젊은이들에게 증가하고 있는 당뇨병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소변으로 당이 빠진다고 해서 당뇨병으로 이름을 짓게 되었는데요. 당뇨병은 우리가 혈액 검사를 했을 때 공복에 126, 식후에 200 이상이 나타나면 우리가 당뇨병으로 진단이 되게 되는데요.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혈당이 높아진 그 상태를 당뇨병이라고 하지만, 당뇨병은 이 혈당 높아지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부수적으로 대사 이상이 수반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콜레스테롤의 증가라든지 혈압이 따라 붙는다든지 또는 동맥경화가 온다든지 하는 대사질환이 같이 동반되고 있기 때문에 동반되는 이 대사질환을 같이 봐야 됩니다. 당뇨병은 크게 1형 당뇨병과 2형 당뇨병으로 나눌 수 있는데, 1형 당뇨병을 소아당뇨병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원인은 바이러스나 이로 인한 자가항체, 이걸로 인해서 췌장이 이제 망가지면서 생기는 소아당뇨를 1형 당뇨병이라고 하고요. 2형 당뇨병은 우리가 이제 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오는 병이라고 하고, 또는 어른들 당뇨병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비만 또는 불규칙한 습관, 여러 가지 스트레스, 수면 부족, 음주, 흡연 등등이 있는데요. 40세 이후에 생긴다고 했는데 지금은 20, 30대에서도 이 당뇨병 환자가 점점 늘고 있는데, 식습관이 과거와 많이 달라진 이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뇨병은 대표적인 생활습관병이라고 불리는데요. 당뇨병이 생기기 쉬운 생활습관에는 불규칙한 식습관, 활동량 저하, 과로, 스트레스, 수면 부족, 음주, 흡연 등이 있습니다. 때문에 당뇨병을 치료하는 데는 생활습관 교정이 가장 우선됩니다. 요즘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20, 30대에서도 당뇨 환자가 점점 늘고 있는데요. 이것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는 이런 이유로 당뇨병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비만과 당뇨병의 연관성은 매우 높은데, 계속된 비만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 요구량을 증가시켜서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을 점점 떨어뜨리게 되고, 이로 인해 당뇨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식은 비만의 원인이고 당뇨병을 유발하므로 잘못된 식습관과 탄수화물, 지방의 과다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과 지방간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두 질환의 주요 연결 원인 중 하나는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혈당 당 수치가 높아지는데 이는 지방간 질환의 주요 특징입니다. 간에 지방이 이제 축적이 많이 되어서 그런데요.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정제된 탄수화물, 즉 밀가루라든지 이런 것을 많이 먹게 되면 지방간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는 지방간의 위험 증가를 인식하고 예방 또는 통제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의 전조 증상 중 대표적인 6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에 소변을 자주 본다든지 심한 갈증을 자주 느끼는 경우, 피부가 매우 건조하고 가려운 경우, 식곤증이 심하거나 피부 상처의 회복 속도가 더딘 경우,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픈 경우입니다. 당뇨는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다가 나중에 심각해질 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전조 증상이 보이면 꼭 병원에 내원해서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당뇨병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으로 먼저 갈증과 잦은 소변을 꼽을 수 있습니다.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고 목마름을 자주 느끼게 되면 혈당이 높아지게 됨으로써 수분 섭취를 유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속되는 공복감과 피곤함, 무기력함, 스트레스와 감정 기복, 손발이 저리거나 아픈 느낌 등 다양한 증상들을 체크하고 만병의 원인이 되는 비만이 되지 않도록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단 습관을 갖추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 합병증 크게 대혈관 합병증과 미세혈관 합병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대혈관 합병증으로는 먼저 우리 심장인 관상동맥 질환과 그다음에 뇌졸중과 동맥경화증이 포함됩니다. 미세혈관 합병증으로는 망막병증, 신경병증, 그리고 만성 콩팥병이 있습니다. 당뇨병을 예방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비만은 당뇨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탄수화물의 경우 체중 증가는 물론 급격히 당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식단 조절이 중요합니다. 둘째, 음주를 줄여야 합니다. 음주는 특히 지방간의 발생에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금주를 하시는 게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식사 후에는 운동을 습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으로부터 걷기 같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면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는요, 약물요법도 중요합니다. 식사와 운동으로도 혈당 조절이 어려운 경우에는 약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에 맞게 처방된 약을 꾸준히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먹고 싶은 음식을 자제하고 관리하다 보면 대인 기피증까지 오는 환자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뇨병을 평생 관리해야 하는 행복한 병이라고 말합니다. 당뇨병 관리가 일반인들보다 더 건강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게 해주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음식을 완전히 끊는 것은 힘들겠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치팅데이를 정해 조금씩 먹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당뇨병을 관리하면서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혈당 속 당분이 에너지로 사용되어서 혈당이 낮아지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혈압이 안정되어서 심혈관 질환도 예방이 됩니다. 때문에 운동은 참 좋은 습관인데요. 당뇨병 환자에게 고강도 운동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산책이나 조깅, 수영, 등산, 자전거 타기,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추천합니다. 운동은 주 3회 하루 30분 이상을 권하고 운동 시작 전 혈당을 확인하시고 100mg/dL 이하인 경우 간식을 섭취해서 저혈당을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생활습관 관리이기 때문에 어느 하나만의 교정이 아닌 올바른 식습관 개선과 주 3회 이상의 중강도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정기검진이나 매년 규칙적인 건강검진을 받도록 하고 검진 후에는 받은 결과에 대해서 수치를 주의 깊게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몸의 여러 장기가 문제가 되고 망막, 콩팥 손상, 신경병증 등 치명적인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바늘로 손가락 끝을 찔러서 혈액검사용 시험지에 묻히고 기계를 통해 혈당을 측정하는 자가혈당 측정은 아침, 저녁, 식사 전에 체크하는 것이 좋고, 병원에 내원해서 정맥 채혈을 통해 혈당과 당화혈색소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비누로 손을 씻거나 알코올솜으로 소독을 하고 말린 후에 통증이 덜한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이죠. 가장자리에서 채혈을 합니다. 충분한 혈액을 채혈해서 혈당을 측정하고 관리하는 당뇨 수첩에 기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난 2, 3개월 동안 혈당의 평균치를 평가하는 것으로서 당화혈색소는 당뇨병 환자에게 일종의 성적표와도 같습니다. 당화혈색소를 낮추기 위해서는 꾸준한 생활습관 관리가 제일인데요. 체중을 감량하고 혈당을 올릴 수 있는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 탄수화물이 많은 빵, 과자, 떡, 단 것을 가려 먹게 되고 밥도 잡곡밥 위주로 먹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당뇨발은 당뇨병을 가진 사람의 발에 생기는 모든 문제를 말합니다. 당뇨병 환자의 발에 생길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는 발의 피부 또는 점막이 헐어서 생기는 발의 궤양입니다. 당뇨병으로 인해 신경병증이나 말초혈관이 궤양을 일으키거나 질환을 악화시키게 되는데, 당뇨 환자의 20%가 한 번 이상 당뇨발을 겪으며 증상이 심한 경우 신체 일부를 절단하기도 합니다. 덥고 습한 환경에서 발 질환이 잘 발생하거나 악화되기 때문에 여름철에 특히 당뇨발에 주의해야 합니다. 발가락 사이가 습한 상태로 오랜 기간 유지되면 피부가 짓무르고 피부 부피가 커지면서 서로 쓸리거나 부딪혀 상처가 생기기 쉽습니다. 작은 상처라도 습한 상태에서는 세균과 진균 등이 증식하기 쉽고 세균 감염이 되면 주위 조직을 침범하기 때문에 발적과 부종, 열감을 동반한 공화지겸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발이 너무 습하거나 축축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을 앓는 환자의 가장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는 과일 섭취인데요. 채소보다는 당 함량이 더 높은 과일의 특성상 많이 먹을 경우 잠재적으로 혈당 수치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많습니다. 때문에 학회에서는 사과 3분의 1쪽, 귤 2개, 바나나 반 개 등을 섭취 권고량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유제품과 초콜릿을 피해야 합니다. 유제품의 경우 지방을 빼지 않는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에 저지방 또는 무지방 유제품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콜릿은 가공 설탕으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영양가가 부족하며 혈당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유행하는 탕후루도 꼭 피해야 합니다. 달달한 음식이 당기실 경우 사과나 딸기로 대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구화된 식습관 등으로 인해서 당뇨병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2030 세대의 당뇨병 환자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이든 노인들만의 질환이 아닙니다. 당뇨병은 만성질환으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합병증 단계로 발전하지 않도록 치료를 잘 받아야 합니다. 당뇨병을 아직 진단받지 않은 사람이라도 과체중이거나 가족력이 있는 고위험군에 속한다면 검진을 꾸준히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료를 잘 받고 관리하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건강튜브.